그래도 괜찮아요?
네. 근데 프로는 뭐 비오니고 뭐고 이제 그쵸, 노래를 잘해야죠.
나연 선배님 조용히 해.
<laughs> 연습은 실전처럼, 실전은 연습처럼.
맞아.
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건데?
그리고 그 나연 선배님 귀로도 부르세요.
에?
설마 나열 선배님은 귀로도 부른다는 얘기야?
아, 나연 선배는 귀로 부른다고?
정말 재밌다.
괜찮아요.
깜짝이야.
예.
<laughs>
음, 놀랬잖아. 어, 그럼 뭐 부를까요?
귀로.
에? 네? 욕하신 거 아니죠?
좋니.
좀, 좀. <laughs> 놀랬잖아요.
내가 더 놀랬다. 아, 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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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어, 빨리 노래 불러.
조, 좋니요? 네, 좋니.
좋니.
가사가 뭐지? 아, 깜짝이야.
좋으니 사랑, 사랑해서.
좋니 사랑해서
그거 불러줘요, 그러면.
그거요.
한숨.
네?
누군가의 한숨.
그거, 그거 더 모르는데?
음. 그래요.
유토야.
아, 그거 빨래, 빨래, 빨래. 빨래를.
신청곡 받겠습니다.
널 생각해.
널 생각해, 매일 널 생각해. 바쁜 하루의 순간, 순간 그 순간은 네가 보여.
바쁜 하루.
모두 보여줄 순 없지만 조금은 너로 느끼잖아. 늘 널 생각해, 매일 널 생각해. 맘이 들어 꿈꾸는 순간도 oh. 나나나나 눈이 널 생각해.
널 생각.